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캐쥬얼 캐릭터 눈 채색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아, 이 사람은 이렇게 그리는구나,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구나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이제 제가 옛날에 그렸던 캐릭터들을 눈만 편집을 해놨어요. 제가 그린 것만 보더라도 눈 채색법이 다양하죠. 자, 채색법으로 따지면은 진짜 무수히 많은 눈 채색법이 있는데요. 이제 그걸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기는 힘들고, 제가 지금 이렇게 강좌를 찍는 걸 잘 시청하시면, 잘 보고 따라하시면 얼마든지 응용해서 지금 제가 그린 눈 정도는 다 응용하셔서 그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단계별로 눈 채색하는 법에 대한 영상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눈 먼저 줄여주고, 자, 제가 지금 방금 그려놓은 눈이 있어요. 그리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채색은 최대한 one layer로 작업 진행할 겁니다. 자, 일단은 눈의 기본색을 채워줘야겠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눈의 기본색이 들어왔어요. 자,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조금 더 진한 색으로 동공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동공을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밝은 색깔로 밑에 빛이 들어오는 부분에 밝게 칠해줍니다. 캐쥬얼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저는 빛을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 것 같아요. 반짝반짝거리는 게 이쁠 수도 있고, 오히려 뭐 애니메이션 이런 데 보면 얀데레 같이 이렇게 하이라이트 없는 눈이 매력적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또 채색법도 다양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눈은 이제 일러스트에서 개성을 많이 살릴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밝은 부분을 넣었으면 이제 에어브러쉬로 바꿔서 눈에 하이라이트를 표현해주세요. 하이라이트를 표현해주시고 이제 이렇게 눈에 그치는 그림자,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그림자를 할 때 곱셈 레이어, 곱하기 레이어 이제 사용해 주시면은 그림자 작업 훨씬 편하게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저는 원 레이어로 일단 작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만 해도 생각보다 멀리서 보면 입체감 있게 눈이 만들어졌죠. 자, 여기서 아, 잘못 눌렀네. 자, 눈을 하나 더 그려볼게요. 자, 이번에는 여기를 덮고 하이라이트를 어디 주느냐에 따라서 또 캐릭터의 이미지가 많이 달라져요. 이번 여기 한번 줘볼게요. 자, 여기 눈을 준 거랑 여기 눈 준 거랑 그러니까 둘 다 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홍채 표현은 좀 더 재밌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이제 퀄리티 있는 눈을 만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자, 여기를 좀 더 진하게 잡아주세요. 진하게 잡아주시고 이제 이 원을 기준으로 둥글게 한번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셨죠? 그리고 여기를 한 번 더 진하게 잡아줄게요. 잡아주시고 나서 조금 밝은 색으로 이렇게 홍채 표현해 주시고요. 이런 식에서 이제 하이라이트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 눈들도 느낌이 다 많이 다르죠? 네, 여기서 조금 더 진행을 하면 이렇게 눈 진한 색으로 한번 둘러주시고, 이렇게 이제 그라데이션 같은 거 줄 때는 기본 브러쉬보다 이제 이렇게 생긴 에어브러쉬 사용하시는 게 좋으세요.
이렇게 돼도 눈 느낌이 많이 다르죠. 그리고 눈이 조금 이제 칙칙하다, 좀 이제 밝게 그리고 싶은데 하면 칙칙하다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컨트롤 U 누르셔서 밝게 이렇게 올려주셔도 되고, 채도 이렇게 높여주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해도 멀리서 보면 꽤나 그럴싸하죠. 자, 그럼 또 하나 더 그려볼게요. 자, 여기서 이번에는 좀 뚜렷한 눈을 만드시고 싶으시면 여기서 조금 더 진하게 들어가시면 되세요. 했던 부분에서 조금 더 진하게, 윗부분도 더 진하게 해주시고요. 이제 눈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 취향을 많이 타는 이제 부위이기 때문에 작가님들마다 개성도 많이 묻어나시는 부분이고 정답은 없어요. 근데 이제 그리는 법을 여러 개 알아놓거나 하면 좋겠죠. 자, 이렇게 검게 한번 올려주고 이제 밝은 색이 들어가면 대비가 이루어져요. 훨씬 뭔가 눈이 또렷해 보이죠? 옆에 있는 것보다. 저는 약간 이렇게 진한 눈을 선호하긴 해요. 뭔가 조금 캐릭터가 조금 더 또렷해 보여서 좋아하는 편이고, 이렇게 이제 진하게 올렸으면은 뭔가 눈에 조금 더 손을 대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것 같은 경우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밝은 색으로 이렇게 딱 나눠줘요. 선을 살짝 하나. 이것도 스타일이에요. 막 진짜 빛이 들어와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뻐 보이니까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했죠. 하고 나서 이 경계선을 기준으로 확 밝게 해주는 거예요. 에어브러쉬로. 윗부분은 진하고 밑부분은 밝게. 뭔가 엄청 깊이감이 있어졌죠? 그러면서 이제 라인을 살짝 따주고, 어때요? 훨씬 깊이감이 있어졌죠? 여기서 이제 색을 다른 색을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도전해 보셔도 돼요. 눈에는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 다른 거 여러 개 섞어 보셔도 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그림이 풍부해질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림이 조금 더 풍부해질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약간 꼼수를 하나 알려드리면, 꼼수라기보다는 음, 뭐랄까 팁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여기 제가 이제 우주를 이미지를 하나 들고 와볼게요. 이렇게 이제 눈 크기에 맞게 줄여주세요. 자, 이렇게. 자, 됐죠? 그리고 이거를 레이어 속성을 표준에서 스크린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피 띄어 이제 튀어나간 부분을 에어브러쉬 같은 걸로 살짝 정리해줍니다. 어때요? 눈에 우주가 생긴 것 같죠? 여기서 조금 더 묘사를 해주고 싶으시면은 이런 거에 이제 별색 같은 거 뽑아서 조금 더 이제 손으로 묘사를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묘사를 해주셔도 되고, 눈에 이제 좀 더 다른 걸 넣길 좋아하신다, 무늬, 하트 무늬나 별 무늬 눈으로 된 캐릭터들도 많잖아요. 그런 같은 경우에도 그냥 여기 이제 너무 많이 했으니까 왼쪽에 있는 눈으로 해볼게요. 이제 요런 거에 밝은 색을 하나 뽑으셔도 돼요. 진한 색을 뽑으셔도 되고, 밝은 색을 뽑아서 그냥 요런 데 하트 그리시면 돼요. 요렇게 이렇게 하트 그리셔도 되고, 뭐 아니면 이렇게 뭐 십자가 눈을 그리셔도 되고, 이렇게 십자가 눈을 그리셔도 되고. 눈은 다 개성이에요. 뭐 뭐가 정해져 있다 이런 틀은 없고, 지금 제가 알려주신 것만 잘 이해를 하셔도 제가 지금 그렸던 요 위에 있는 눈들은 진짜 손쉽게 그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버레이를 잘 쓰시는 것도 좋아요. 이제 여기 위에 있는 오버레이 속성으로 바꿔서 이제 이 눈을 조금 더 밝고 튀게 하고 싶다 하면 에어브러쉬 속성으로 브러쉬 속성 바꿔주신 뒤에 살짝 살짝 터치해주세요. 점점 밝아지고 있죠. 밝아지고 싶다 하신 부분에 이렇게 터치를 넣어주시면 점점 밝아집니다. 이제 뭐 노랑빛으로 밝아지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약간 노랑빛 설정해 주시고 이렇게 비벼주시면은 보이시죠? 지금 노란빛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 이렇게 노란빛으로 하이라이트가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 뭐 푸른빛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시면은 똑같이 약간 파란색 톤으로 해서 이렇게 오버레이로 살짝살짝 건드려 주시면은 이렇게 밝아지죠. 이상 눈 그리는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